내가 태어나기 전 세상은 이미 아름다운 사랑으로 물들어 있었어. 이날 나의 엄마와 아빠는 서로에게 영원을 약속하며 가장 행복한 순간을 맞이했지. 그들의 소중한 시작이 훗날 나의 모든 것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거야. 그렇게 나의 이야기는 시작되었다. 세상에 처음 발을 디딘 날 모든 게 낯설고 두려웠어. 하지만 엄마 아빠의 따뜻한 품이 날 감싸 안았지. 그 작은 울음이 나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는 소리였어. 모든 순간이 새로운 기적이었다. 기억나, 아장아장 처음 걸었던 그 순간. 수없이 넘어지고 일어서며 나는 용기를 배웠어. 세상은 넓고 나는 한 발짝씩 나아가고 싶었지. 삶이란 이런 발자취를 남기는 것이었다. 어느새 유치원에 갈 나이, 엄마 아빠와 떨어지는 게 너무 싫었어. 작은 어깨에 맨 가방만큼 내 마음도 무겁게 느껴졌지. 낯선 세상 앞에서 나는 두려움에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. 매 순간 나는 더 단단해졌다. 이제는 어엿한 초등학생, 설렘 가득한 등굣길, 등 뒤에서 느껴지는 부모님의 든든한 시선, 그들의 사랑 속에서 나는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했지. 시간은 흐르고 나는 자라났다. 어느 날부터였을까 세상이 답답하게 느껴졌어. 문 너머 부모님의 걱정스러운 얼굴을 알면서도 나는 외면했지. 나만의 세계를 만들고 싶었던 서툴고 아팠던 시간. 삶은 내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. 매일 밤 책상에 앉아 미래를 고민했어. 뒤에서 나를 지켜보시던 부모님의 걱정. 나는 알고 있었어. 나의 등록금 때문에 얼마나 마음 졸이셨는지. 그래서 더 포기할 수 없었지. 어제보다 오늘 나는 더 나은 내가 되었다.